2022년 캐나다에서 학생에게 가장 좋은 도시를 소개하는 조사에서 세계의 도시가 20위 안에 들었으며 전 세계 새로운 글로벌 리스트가 발표되었습니다. 도시 순위는 위치 선호도, 취업 기회, 저렴한 학비 및 생활비, 현지 학생들의 의견과 같은 여러 요인을 기반으로 어느 곳이 가장 살기 좋고 공부하기 좋은 곳인지를 밝혀냈습니다. 캐나다에서 가장 높은 순위는 몬트리올로 전 세계 순위 중 9위를 기록했으며 저렴한 학비 및 생활비 분야에서 58.6점을 받으며 캐나다 도시 중 가장 저렴한 학비 및 생활비 분야에서 1위를 기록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은 토론토는 13위에 올랐지만 경제성 부분에서 39.5점을 받으며 캐나다에서 가장 낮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밴쿠버는 같은 부분에서 40.1점을 받으며 전 세계 18위에 올랐습니다. 이외에 오타와 53위, 퀘벡은 113위를 기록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한 도시는 런던, 뮌헨, 서울, 도쿄, 베를린이 상위 5개 도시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디즈니는 다음 달에 캐나다 대부분의 매장을 영구 폐쇄할 예정입니다. 디즈니 웹사이트에 따르면 8월 18일까지 대부분의 매장이 문을 닫을 예정인데요. 온타리오에는 3개 지점이 남을 예정이지만 이 또한 곧 문을 닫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에드먼튼, 캘거리, 위니펙, 토론토, 뉴마켓, 오타와, 런던, 해밀턴의 매장들은 다음 달 문을 닫게 되며 토론토 이튼 센터, 스카보로 타운 센터, 본밀 매장은 당분간 영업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리테일 인사이더에 따르면 남은 매장의 폐점 날짜 또한 8월 중순에 공지될 예정입니다. 디즈니는 이달 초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의 모든 매장의 영업을 중단했으며 퀘벡주에는 현재 매장이 없습니다. 지난 4월에는 디즈니 고객들의 온라인 쇼핑이 증가함에 따라 캐나다의 모든 매장 문을 닫을 계획이라는 보도가 나온 바 있는데요. 디즈니는 북미 전역에 걸쳐 총 60개의 오프라인 매장을 닫을 계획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밴쿠버 회사 누미너스가 캐나다 보건부로부터 소위 엑스터시라고 부르는 마약 MDMA에 대한 연구를 승인받았습니다. 해당 연구는 PTSD로 잘 알려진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치료를 위한 연구로 알려졌는데요. 원래 MDMA 자체가 실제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용 약으로 개발되어 실제로 1980년대 중반까지 규제 약물로 지정될 때까지는 정신과 진료에 합법적으로 쓰였습니다. 그러나 해당 약이 오용됨으로써 규제 약물로 지정된 것입니다. 누미너스 측은 캐나다 보건부가 이 핵심 연구를 진행할 수 있도록 승인서를 발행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누미너스는 이번 연구를 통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치료로 MDMA 보조요법으로 사용했을 시 안정성과 타당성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연구진은 치료 관련 안전성과 효험에 대한 자료를 수집한 뒤 분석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라 치료용 목적으로 MDMA가 쓰일 수 있습니다. 이 치료법 말고는 대안이 없는 환자들에게는 단비와도 같은 소식입니다.
이제 연구진은 연방정부 승인하에 연구 참가자 모집, 의약품 수입 및 직원 교육 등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미군에서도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치료용 약물로 시험 중이며 미국 FDA 심사도 밟고 있습니다. 이 연구는 환각 연구를 위한 다학문협회의 자회사인 MAPS 0204와 공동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MAPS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대한 MDMA 보조요법의 실질적인 효능과 안전성을 확인하는 임상 3상 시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90명의 참가자 중 88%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증상의 유의미한 감소를 보였고 67%는 더 이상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없어졌습니다. MAPS 측은 MDMA 보조요법에 대한 연구가 증가함에 따라 다양한 실제 임상 환경의 결과에 대한 데이터를 개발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이 연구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위한 MDMA 보조요법의 효과에 대한 새롭고 포괄적인 정보를 제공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눈에 캐나다를 감상할 수 있는 미니어처 마을, 리틀 캐나다가 마침내 곧 개장합니다. 이 전시에는 캐나다의 상징적인 풍경과 랜드마크, 움직이는 자동차와 기차, 그리고 수천 개의 지역 비즈니스들이 포함될 예정이며 8월 5일부터 10던다스 스트리트 이스트에서 처음으로 관람객을 맞이할 예정입니다. 관람객들은 퀘벡시티 거리, 토론토의 건물, 나이아가라는 물론 작은 Canadian, 그리고 자세히 보면 알아차릴 수 있는 미니 사이즈로 제작된 장난스러운 감상 포인트들을 함께 감상할 수 있는데요. 45,000평방피트에 이르는 크기의 전시장에서 약 2시간에 걸쳐 세인트 패디스데이의 술집에서 술을 마시거나 파티를 하는 사람들, 프라이드 퍼레이드 또는 캐나다 데이를 축하하는 단체들, 호숫가에서 배를 운전하는 강아지들의 모형 등을 통해 캐나다의 모습을 감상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심지어 오타와에 있는 페어몬트 샤토, 로리에의 상세한 단면과 다양한 작은 캐릭터들로 가득 찬 수십 개의 호텔방, 아래의 무도회장에서 열리는 거대한 파티 등 작지만 섬세한 작업들도 전시되어 있을 예정입니다. 정교하고 꼼꼼하게 지어진 리틀 캐나다는 Canadian들에게는 기억들을 추억하는 즐거움이 될 것이며 방문객과 여행객들에게는 최고의 새로운 방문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티켓은 7월 29일부터 온라인으로 판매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올해 초 토론토 지역의 렌트비가 하락세를 이어온 이후 최근 토론토 전역의 임대료가 최근 몇 달 사이 서서히 오르고 있다는 여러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토론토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토론토 렌탈 사이트와 불펜 리서치 앤 컨설팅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6월 GTA의 임대료는 전월 대비 0.9% 상승하였고 평균 임대료 가격은 $2017까지 올랐으며 3개월 연속 렌트비가 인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토론토 지역은 지난 몇 달간 여전히 임대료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토비코와 이스트요크는 각각 2분기 임대료가 0.1%, 0.3% 하락했습니다. 또한 일부 특정 지역의 임대료 감소는 더욱 두드러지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파머스턴 리틀 이탈리아는 2분기에만 임대료가 9.2% 하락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사실은 GTA 전체로는 팬데믹 기간 동안 높은 수요를 보였던 single family home 임대료가 5월부터 6월에 걸쳐 1.7% 하락해 평균적인 가격이 $2,811가 되었습니다. Basement 아파트도 2.4% 하락해 현재 평균 가격은 $1,536입니다. 보고서는 백신 접종 증가, 확진자 수 감소로 인한 지역 개방이 진행됨에 따라 GTA에서는 평균 임대료가 다시 상승하고 있다며 근로자들이 사무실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 가운데 욕 지역과 더럼 지역 지자체들은 다시 성장하며 도심 지역에서부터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보고서를 발표한 불펜 리서치 앤 컨설팅은 2022년 GTA 임대료가 두 자릿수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 가을까지 임대료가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화요일 미국 보건부는 코로나19 감염률이 높은 지역에 거주하거나 방문 시에는 백신 접종을 완료하였더라도 실내 공공장소에서는 마스크 착용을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센터는 이날 오전 홈페이지에 해당 내용을 업데이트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절반 이상의 지역에서 코로나19 전파가 상당한 수준이며 델타 변이가 이러한 확산의 주요 요인으로 밝혀졌습니다. 지난 일요일 업데이트된 위의 지도에 따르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은 높은 코로나19 전파를 지닌 지역, 오렌지색으로 표시된 곳은 상당한 코로나19 전파력이 있는 지역 나타냅니다. 미국 전역의 46.3%가 빨간색 지역이며 17.02%가 오렌지색입니다. 이러한 마스크 착용 관련 새로운 지침은 완전한 예방접종을 받으면 마스크를 착용하거나 신체적 거리를 두지 않아도 된다고 조언한 지 불과 두 달 만의 결정입니다. 한편 캐나다 정부 웹사이트는 계속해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고 제안하고 있으나 지역마다 규칙과 요구사항은 다릅니다.